안녕하세요. 채널 웰컴 투 필리핀입니다. 외출하면서 빨래를 맡기려고 지금 빨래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Good afternoon. <laughs>
Ah, sige. Ay, tatawagan ko si Ann.
Thank you.
Sir, maybe uh, six o'clock pa.
아, too many waiting?
It's okay.
오, wow, congratulations.
Mm.
Maraming maraming customer. Okay.
요즘은 빨래방에 손님이 조금씩 늘고 있나 봅니다. 예전에는 빨래를 맡기면 대기시간 없이 바로 세탁에 들어갔는데 요즘은 빨래가 밀려서 오늘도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오라고 하네요. 빨래를 맡기고 점심을 먹으러 프렌드쉽으로 이동합니다. 요 며칠 날씨가 화창했는데 엊그제부터 저기압대가 몰려오며 간간히 흐린 날씨를 보이네요. 점심 메뉴로 무얼 먹을지 고민하며 프렌드쉽으로 달려갑니다. 점심 식사를 거의 끝낼 때쯤 친구에게 연락이 와서 그 친구를 만나러 약속 장소인 카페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만나는 친구는 고등학교 동창인데 제가 호텔에서 일할 당시 우연히 이 친구와 재회했습니다. 친구가 호텔 사장님과 아주 가까운 사이인데 호텔 사장님께서 저와 친구가 나이도 같고 출신 고등학교도 같다는 사실을 발견하시고 저와 친구를 연결해 주셔서 삼십 몇 년 만에 극적으로 재회할 수 있었죠. 이 친구는 영관급 장교로 군을 퇴역한 뒤에 현재 클락에서 가족들과 이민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완전 고풍스러운 분위기인데? 어? 고풍스러운 분위기야.
지금 로얄 골프 연습장이라는 곳에 거의 다 왔습니다.
무슨 옛날 필리핀 대부호네 집에 들어가는. 어, 가만있어.
말로만 듣던 로얄 호텔은 오늘 처음 보게 되는데요. 현재는 영업을 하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조금 전에 라운딩을 막 끝내고 오는 길이라는 친구는 군인정신 투철한 모습으로 씩씩하게 앞서가고 저는 친구의 뒤를 졸졸 따라서 골프 연습장으로 이동합니다. 아, 이 얼마만에 구경하는 연습장인지 감회가 새롭네요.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중국어가 신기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 이젠 신기한 현상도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는 구경을 하고 친구가 공을 치기 시작하는데 저는 이날 친구의 자세를 보고 두 번 놀랐습니다. 상당히 독특한 스윙을 보면서 한 번 놀랐고 친구가 친 공의 거리와 방향을 보면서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이 친구는 한마디로 모든 골퍼들의 희망인 멀리 똑바로를 제대로 보여주더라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골프의 대전제는 멀리 똑바로이거든요. 친구의 말로는 한참 때 늘 칠십 대 스코어를 치는 싱글 골퍼였다고 하는데 지금도 꾸준히 팔십 대 초반의 스코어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치세요. 고구마도 쳐고 막 쳐봐. 어휴.
군인 정신으로 씩씩하게 공을 날리던 친구가 잠시 휴식을 취하는 사이에 이번엔 제가 타석으로 들어섭니다. 십사 년 만에 처음 잡아보는 골프채의 생소함을 느끼면서 시작부터 드라이버 풀스윙으로 가봅니다. 연습 루틴이고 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과연 채를 들고 공을 맞출 수 있을지가 저 역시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생각외로 공을 맞출 수는 있더라고요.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도 스윙 메커니즘을 몸이 기억하고 있다는 게 저도 신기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아예 공을 못 맞출 거라 생각했거든요.
저 고구마는 아이언 쳐봐요.
드라이버 몇 개를 쳐본 뒤에 이번엔 아이언도 도전해봅니다. 친구는 옆 타석에서 연습하던 다른 손님분과 이야기를 나누는 모양인데요.
아이언 아마 정확하죠. 그, 그러니까 고구마는 백, 이제 성인 기준으로 한 백팔십 야드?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시는 분은 칠십 대 중반의 어르신이십니다. 그 연세에 아주 정정하게 골프 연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 남으실 것 같아요. 근데 연세가 있으시면 이백 뭐 이렇게. 원래 드라이브는 이제 사십 대 중반 기준으로 똑 친다 그러면 드라이버 이백오십 야드.
제 친구는 아주 타고난 이야기꾼이라서 처음 보는 사람과도 재미있게 이야기를 잘 나누는데 저와는 완전히 상반되는 친구의 그런 성격이 참 부럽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쓰리우드는 이백이십 야드. 그 다음에 우드는 이제 보통 하이브리드 이백.
오늘 연습장을 온 이유는 내일 있을 라운딩을 위해서입니다. 친구는 현재 미모사라는 골프장의 회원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곳에서 이용할 수 있는 무료 라운딩 티켓이 있다면서 내일 저와 함께 골프를 치자고 했습니다. 친구와 커피를 마시며 수다를 떨던 중에 갑자기 나온 이야기라 그러면 오늘 골프채는 한번 잡아봐야 하지 않겠나 싶어서 그 길로 바로 골프 연습장으로 달려오게 된 상황이죠.
저는 이천칠 년 말 골프를 그만두었습니다. 십일월 말경으로 기억하는데 그날 제 마지막 라운딩에 첫눈이 내렸던 게 생각납니다. 한때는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필드에 나갈 정도로 미친 듯 골프에 빠진 적도 있었지만 이천칠 년 말에 골프를 그만둔 뒤로는 이날까지 단 한 번도 채를 잡은 적이 없었습니다. 담배도 한 방에 끊은 뒤 이제껏 단 한 까치도 피우지 않았듯이 골프도 끊은 뒤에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 뒤로도 친구나 지인들이 가끔씩 라운딩을 가자고 했지만 제가 가진 골프채도 다 팔아버리고 아예 골프를 잊고 살았지요. 담배도 그렇고 골프도 단번에 끊어버리는 저를 보고 어떤 친구들은 참 냉정하고 독한 놈이라고 그렇게 농담식으로 저에게 말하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생각해도 상당히 우유부단한 면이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엄청난 결단력도 지니고 있는 이상한 성격의 소유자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연습을 하는 이유는 물론 다들 잘 아시겠지만 골프는 저 혼자 하는 운동이 아니기에 동반자나 코스에 있는 다른 팀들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으려면 최소한 공은 맞출 수 있는 상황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잘 맞네, 친구. 어? 나 물집 같구나. 아, 하지 마, 그냥 십오 년 그냥.
손에 물집이 잡힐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연습을 끝냈습니다.
야, 그 정도면 수영도 잘하는 거야.
친구와 헤어져서 친구는 클락 집으로 가고 저도 헨손빌 집으로 갑니다. 골프를 처음 배우던 시절에는 연습장을 나와서도 기분이 들뜨곤 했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공을 쳐봤는데도 솔직히 큰 감흥이 없는 걸 보니 이제는 나이가 들어 그런지 감정이 무뎌졌나 봅니다. 제 앞에 트라이시클을 타고 간 아주머니는 이동 중에도 저울 위에 앉아 체중을 재면서 가시나 보네요. 저울 눈금이 얼마나 나올지 궁금해서 가까이 다가가 확인했는데 백 킬로그램이 넘게 표시되네요. 설마 저 무게가 실화는 아니겠지요. 내일은 제가 드디어 십사 년 만에 라운딩을 하게 되는 날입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 밤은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겠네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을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